이번 시간은 캐드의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드 창에서 새 종이 한번 열어볼게요. 전 시간에 배웠던 위에 흰 종이 혹은 컨트롤 N 버튼을 눌러서 템플릿 창이 열릴 때 우리는 에이씨에이디 아이에스오, 밀리미터 단위인 아이에스오 점 디더블유티를 열기로 했죠. 항상 제가 다른 말이 없어도 새 종이를 여세요 하면 우리는 이 종이를 열면 됩니다. 더블 클릭하시거나 열기 해서 창을 열어주시고요. 자, 지금 제일 처음에 캐드를 설치하고 나면 저와 같은 상태가 될 거예요. 이 상태에서 조금만 더 변경을 하고 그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복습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전 시간에 이 위쪽에 있는 이 창을 리본 툴이라고 한다고 했어요. 리본 툴. 자, 리본 툴이라고 하는 이 모양은 음, 위쪽에 또 버튼을 한번 볼게요. 자, 위쪽 버, 버튼을 눌러보시면 리본 툴이 작게 보인다거나 리본 툴이 아예 완전히 사라지는 분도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 버튼을, 화살표 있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죠. 좀 최소화됐죠? 안에 숨겨져 있는 기능들이 나타나 있으면서 창이 좀 작아졌고요. 한번 더 눌러볼게요. 자, 다시 글만 나타나고요. 안에 있는 내용들은 다 이렇게 작아져서 숨겨져 있습니다. 한 번 더 눌러보면 완전히 사라졌죠. 완전히 사라지게 하고 이전에 쓰던 그 툴바를 꺼내서 오토캐드 클래식 버전으로 쓰는 분들도 여러분이 어, 기존 사용자 분들은 많이 그렇게 쓰고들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이 캐드를 배우는 분들이라면 앞으로 쓰는 리본 툴을 익혀두시는 게 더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저는 리본 툴로 설명하겠습니다. 자, 완전히 사라졌어요. 한 번 더 누르면 이 창이 나타납니다. 리본 툴이 이렇게 요 끝에 있는 버튼을 눌러보시면 점점점 작아지면서 사라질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눌러주시면 다시 리본 툴이 나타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긴 종이 공간이라고 했었고요. 아래쪽에 보이는 이 창이 명령창이라고 합니다. 명령행 혹은 명령창이라고 해서 명령을 입력해야 되고 굉장히 중요한, 중요한 창이에요. 이 창이 지금 한 줄로 이렇게 위쪽으로 나타나 있는데 저는 이 창을 조금 더 크게 넓게 보도록 할게요.
위쪽에 화살표 위아래로 가는 화살표가 나올 때 눌러보시면 이렇게 창이 조금 더 많이 보일 수 있도록 늘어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왼쪽에 까만색 막대기를 눌러서 위쪽에 갖다서 붙인다거나 아래쪽에 붙인다거나 혹은 더 아래쪽으로 쑥 집어넣으면 아래쪽 한 줄로 쭉 들어가기도 해요. 그리고 한 줄만 보는 것보다 우선은 두세 줄 정도 더 보이게 해서 위쪽에 어떤 설정들이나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게끔 어, 보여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명령을 오늘 입력하는 방법을 해볼 텐데 저와 같은 상태로 좀 바꾸고 시작을 해볼게요. 자, 어, 선 그리기라는 명령이 있습니다. 선 그리기. 위에 툴바가 이건데요. 이 명령어가 라인이에요. 라인. 제가 명령을 지금 입력을 해볼 텐데 L, 단축키 L이라는 명령을 넣을 때 지금 이 L이라는 명령이 마우스 커서 옆에서 나타나지 command 창에서 나타나지가 않죠. 자, 이 설정도 좀 바꾸고 가겠습니다. 자, 이게 단축키가 에프 십이 번입니다. 에프 십이 번을 한번 누른 다음 다시 제가 라인이라고 하는 명령 L 입력해 보면 이번에는 마우스 커서 옆에 나타나지 않고 이게 명령행 아래쪽 창에 나타나요. 자, 어떻게 이, 이 마우스 커서 옆에 나타나는 기능과 아래쪽에 나타나는 기능 요거를 사용하는 걸 dynamic input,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데요. 단축키 에프 십이 번인데 꺼져 있는지 켜져 있는지 확인이 안 되죠. 그래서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 제일 하단에 가시면 사용자화라는 막대기 선 세 개가 보일 거예요. 사용자화라고 하는 막대기 선 세 개가 보일 거고요. 그 버튼을 클릭 눌러 볼게요. 자, 지금 보이는 이 여러 가지의 기능들 중에서 체크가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체크가 되어 있지 않은 것들도 있을 겁니다. 체크가 되어 있는 것들은 아래쪽에 부가 기능으로서 이 창이 지금 나타나 있는 거고요. 체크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은 여기에 표현이 안 돼 있고 숨겨져 있는 거예요. 자, 다시 들어가 보겠습니다. 동적 입력 위쪽에 있죠? 동적 입력이 체크가 꺼져 있죠. 그래서 기능을 넣어도 밑에서 적용이 됐는지 안 됐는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하기가 힘들어요. 체크할게요. 동적 입력 체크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면 보이나요? 아래쪽, 아래쪽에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 요 창이 하나 생겼죠. 파란색 버튼이 돼 있으면 on 상태가 된 거고요. 이제 에프 십이 번을 한번 껐다 켰다 해볼까요? 에프 십이 번을 눌러주시면 이 부분이 꺼졌다 켜졌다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이 동적 입력이라고 하는 기능은, 어, 실무자들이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에요. 그런데 저희가 절대좌표라든지 몇 가지 기능을 조금 더 보고 나서 저는 뒤에 활용해서 켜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꺼두도록 할게요. 에프 십이 번을 눌러서 꺼진 상태에서 명령을 넣으면 이제는 여러분이 마우스 옆에 나타나지 않고 아래쪽 명령행에 이렇게 명령어가 나타나게 될 거예요. 그리고 명령어를 넣었을 때 오른쪽에 이렇게 보이는 이 기능을 자동 완성 기능이라고 해서 L을 입력했을 때 L로 시작하는 명령어들을 이렇게 쭉 꺼내줍니다. 그 중에서 여러분이 좀 빠르게 손쉽게 찾으실 수도 있겠죠. 자, 우선 여기까지 저와 같은 기본 세팅을 한번 해봤고요. 그러면 캐드에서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 설명 먼저 듣고 오겠습니다. 자, 명령을 입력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툴바에서 명령어를 클릭하는 방법이에요. 툴바에 이렇게 나타나 있는 명령을 찾아서 클릭만 해주면 되니까 명령어를 기억하지 않아도 되고 눈으로 확인해서 쉽게 찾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명령행에서 직접 명령어라든지 단축키를 입력하는 방법인데, 여러분 요 명령어와 단축키와 옵션에 대해서 한번 좀 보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캐드에서 굉장히 많이 쓰는 명령이 라인이라는 명령이 있어요. 선을 그리는 명령입니다. 자, 이 라인이라는 명령어는, 라인이라는 명령어는 선을 그리는 형태인데 L I N E라는 철자로 해, 하게 돼요. 우리가 아무리 한글 버전을 쓴다고 해도 명령어 자체를 한글로 선이라고 넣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영어로 이렇게 사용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영어라서 캐드가 힘들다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음, 영어라기보다는 명령을 입력하는 용어라고 생각하시고, 음, 몇 가지만 좀 외우시다 보면, 어, 또 단축키를 활용하시다 보면 처음은 어렵다 싶어도 조금만 지나고 나면 여러분이 금방 익숙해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어쨌든 라인이라는 이 부분은 명령어입니다. 그죠? 그런데 너무 자주 쓰는데 라인이라는 명령을 계속 넣기가 너무 번거로운 거예요. 그래서 L만 입력을 해도 라인이라고 나와라 라고 지정을 해 놓은 게 단축키라고 합니다. 단축키. 여러분 명령어를 다 외우긴 힘들어도 단축키 하나는 외울 수 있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단축키를 외워서 쓰는 걸 많이 활용을 합니다. 그리고 라인 안에 들어가 있는 여기 대괄호 보이시죠? 여기 대괄호. 대괄호 안에 있는 이런 명령들을 하위 명령 혹은 옵션이라고 합니다. 명령어 안에 들어가 있는 다른 명령들인 거죠. 그래서 이 명령어가 무엇이고 단축키가 무엇이고 옵션은 무엇을 말하는지 이 용어를 알면 제 설명을 들으시는데 더 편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까요? 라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 그리는 명령은 여기 제일 앞에 있어요. 라인이라는 선 그리는 명령 클릭 한번 해보죠. 마우스 커서의 모양이 이렇게 십자선만 나타났고 사각형이 없어졌고요. 명령행에서 한번 보시면 첫 번째 점을 지정하세요 라고 명령이 들어갔습니다. 지금. 자, 첫 번째 점은 마우스 왼쪽 버튼을 클릭 눌러주시면 내가 마우스가 있는 위치에 점을 찍게 돼요. 자, 다시 보니 다음 점 지정이라고 나왔습니다. 또 다른 점에서 마우스 두고 클릭, 클릭, 왼쪽 마우스를 계속 클릭, 클릭 해보시면 선이 그려져요. 자, 명령을 빠져나와 볼까요? 엔터. 선이 끊어졌죠. 자, 위쪽에 버튼만 누르면 되니까 굉장히 쉽게 눈으로 직관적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방법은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법이라고 했어요. 자, 명령어를 넣어 보겠습니다. L I N E, 라인이라고 전체를 다 넣었습니다. 라인이라고 다 넣고요. 엔터. 첫 번째 점 지정. 똑같이 명령이 들어갔죠. 다시 한 점, 두 점, 세 점, 네 점 포인트를 찍고 끊어내겠습니다. 엔터. 선이 똑같이 그려졌어요. 자, 이번에는 라인이라는 명령 철자 다 치기가 너무 번거로워요. 그래서 간단하게 만들어 놓은 게 단축키였죠. L만 넣습니다. L. 여기서 단축키 L만 입력. 그리고 엔터. 첫 번째 점 지정. 자, 한 점, 두 점 찍어보니 또 선이 그려져요.
자, 이 세 가지 방법 중에서 툴바를 쓰는 거는 음, 초보자들이 쉽게 접할 수 있어서 여러분이 마우스가 얼른 여기에 가기는 쉽겠지만 앞으로 우리가 어, 일 년, 이 년이 아니라 꾸준히 캐드를 공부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명령어를 암기하시고 단축키를 이용하시면 나중에는 마우스가 위로 가는 것보다 왼쪽 손이 키보드 위에서 명령어를 입력하는 게 훨씬 더 빠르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조금 힘들더라도 어, 명령어 모두를 암기하지는 못해도 단축키는 암기를 꼭 하셔서 단축키로 이용해 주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런데 어, 저는 너무 어려워요, 외우기가 힘들어요 하시면 툴바를 쓰셔도 무방합니다. 툴바를 쓰셔도 돼요. 그리고 가끔씩 명령어를 쓰면 너무 불편한 명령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제가 툴바를 또 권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까지 명령어를 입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봤고요. 자, 지금 선을 이렇게 조금 그렸는데 이 그린 화면을 마우스를 어떻게 조절하는지 마우스에 대해서 또 조금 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선이 너무 많습니다. 어, 마우스에 이 가운데 휠을 한번 굴려보세요. 굴려보시면 zoom in out, zoom in out처럼 멀리서 보거나 가까이서 보도록 이렇게 움직여질 수 있고요. 그리고 화면을 마우스가 있는 위치에서 가운데 휠을 꾹 눌러서 드래그를 해보시면 이렇게 손바닥 표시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동이 돼요. 이동. 물체가 이동하는 게 아니라 종이를 옆으로 밀면서 저희가 시선이 옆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자리가 없어요 이럴 때는 마우스 휠로 멀리 이렇게 당기시면 빈 종이를 여러분이 또 확보하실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물체를 지우고 하는 건 조금 이따 한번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지금 마우스 휠을 우선 이렇게 돌려서 옆에다가 여백을 좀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럼 저는 이 방법 중에서 그래도 툴바보다는 명령어를 입력하는, 특히 그 중에서 단축키를 입력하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 명령어를 입력을 할 때 입력 키가 엔터키 외에도 이렇게 스페이스바와 마우스 우클릭이라고 한 두 가지 기능이 더 있어요. 요거까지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캐드 화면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우리가 이제 라인이라는 명령은 기억하셔야 됩니다. 라인의 단축키는 L입니다. 자, 그러면 command 창에서 L이라고 입력하고요. 이 L을 명령을 입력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엔터키죠. 엔터. 지금까지 엔터키를 쳐서 명령을 입력을 했어요. 한 번 더 엔터키 눌러볼게요. 라인 첫 번째 점 지정이라고 해서 여러분이 클릭 클릭 찍으니 점이 들어갑니다. 그죠? 또 엔터를 눌렀더니 끊어지기도 해요. 자, 두 번째 엔터키의 기능으로 똑같이 쓸 수 있는 거 한 번 더 해보죠. 키보드 라인 L이라고 넣고요. 이번에는 스페이스바 있죠. 스페이스바, 긴 막대기 스페이스바를 한번 눌러볼까요? 라인의 첫 번째 점 지정 명령이 들어갔습니다. 자, 다시 마우스 왼쪽 클릭, 클릭, 클릭 찍어주시면 선이 들어가죠. 다시 스페이스바 누르면 선이 끊어져요. 자, 스페이스바도 엔터키의 역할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긴 막대기다 보니까 엄지손가락으로 아래쪽을 툭툭 내리치면 또 이렇게 기능이 들어가서 많은 분들이 또 사용하고 계세요. 근데 스페이스바의 원래 기능이 뭔가요? 띄워쓰기죠. 띄워쓰기. 글 적을 때 띄어쓰기를 할 수 있는 스페이스바의 기능이기 때문에 캐드에서도 글씨 적을 때는 스페이스바는 엔터 역할을 못해요. 그때는 띄어쓰기 역할이고요. 다른 때는 모두 다 엔터 역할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세 번째는 마우스 우클릭입니다. 라인이라고 단축키 L 넣고요. 마우스 우클릭 해볼게요. 첫 번째 점 들어갔어요. 명령이. 그죠? 자, 또 한 점, 두 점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클릭 한번 끝내보는데 그냥 끊어지지 않고요. 뭔가 창이 떴네요. 창. 여기 이렇게 창이 떴습니다. 이 중에서 아, 엔터키 하겠습니다. 입력이라고 해서 뭐 이런 버튼을 눌러야, 자, 이런 버튼을 눌러야 창이 끊어져요. 그래서 이 버튼을 켜서 해도 되긴 하지만 이게 너무 불편하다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자, 옵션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명령행에서 오피, 오피, 옵션, 엔터. 중간쯤에 보시면 사용자 기본 설정이라고 있습니다. 사용자 기본 설정에 보시면 오른쪽 클릭 사용자화라고 있는데요. 이 사용자화를 클릭해 보시면 여기에 지금 기본 모드가 바로가기 메뉴라고 다 돼 있어요. 여기에서 바꿔주셔도 되지만 조금 더 손쉽게 바꾸시려면요, 이 창은 닫고 이거를 누르면 더 손쉽게 바꿀 수 있습니다. 도면 영역의 바로가기 메뉴. 지금 마우스 우클릭을 했더니 아까 이렇게 창이 떴죠. 그래서 엔터도 있고 무엇도 있고 이런 기능들이 막 있었어요. 이 기능을 안 보고 싶은 거예요. 바로가기 메뉴를 안 보이고 싶어요. 체크 풀게요. 체크를 풀어 놓겠습니다. 확인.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라인, 마우스 우클릭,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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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우스 우클릭. 이제는 아까 창이 안 뜨고요. 바로 엔터로 끊어져 버려요. 그래서 지금 보는 요 세 가지 이 체크를 해지해야 되겠죠? 이게 요 체크를, 요 체크를 해지해야지만 우클릭 버튼을 누르면 엔터가 됩니다. 자, 이 세 가지는 어떤 걸 쓰셔도 돼요. 엔터키도 써보시고 스페이스바도 사용해 보시고 마우스 우클릭도 사용해 보시다 보면 내 손에 맞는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계속 그거를 사용해서 쓰시면 돼요. 그래서 사용자마다 좀 엔터를 쓰는 사람, 스페이스바를 쓰는 사람, 마우스 우클릭을 쓰는 사람 좀 이렇게 따로따로 지정이 본인만의 스타일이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은 여러 가지를 한번 해보시고 그 중에 제일 편한 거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마우스, 어, 명령어를 입력하고 입력하는 키에는 엔터, 스페이스바, 마우스 우클릭 세 가지가 있다라는 것까지 봤습니다.